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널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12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오늘 말씀은 시대적인 배경이 다윗이 그일라라는 그 사람들을 블레셋이라는 사람들로부터 도와줍니다. 구해줘요. 그런데 이들이 오히려 다윗을 배반해서 사울 왕에게 다윗이 어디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또 그뿐 아니라 10 사람들이라는 이 사람들도 앞으로는 다윗에게 친한 척하면서 뒤로 사울 왕에게 다윗이 어디 있는지를 알려줘서 다윗이 죽을 뻔한 어떠한 그러한 상황으로 몰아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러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여호와여 도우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짧지만 짧지만 가장 강력한 내용의 기도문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뭐 어떻게 도와달라고 하는 상황, 뭐 아이디어도 없을 수도 있어요. 예. 뭐 길게 얘기할 수 있는 힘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가장 기도의 가장 파워풀한 그러한 요청, 바로 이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만약에 우리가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릅니까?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 정말 온 마음 다해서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예, 여호와여 도우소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렇죠? 마치 세상을 바라보면 어느 것처럼 보이냐면 모두가 타협하는 사람들처럼 보이는 거예요. 다윗의 눈에는. 왜냐하면 자기가 도와줬던 사람이 자기를 배신하고 자기가 믿었던 사람들이 자기를 배반합니다. 자신들의 이익 앞에서 여지없이 무너지고, 그렇죠? 의리나 이런 건 추워도 찾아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들이 인생에서 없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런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정말 의리가 무너지고, 사랑이 없어지고 믿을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고 모두가 다 자기 이익에 치우쳐서 정말 자기들만을 위해서 결정해 나가는 그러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안타까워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근데 다윗을 가장 힘들게 했던 내용들이 뭐냐 하면 말이에요, 말. 이제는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러분들, 우리도 살면서 가장 힘든 게 말인 것 같아요. 정말 다른 사람으로부터 들려지는 그 상처되는 말들, 그런 말들이 또 거짓된 말들, 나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는데 그 거짓된 말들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말이 문제인 것 같아요. 3절에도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세상에 수많은 상처되는 말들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끊으시니라고 다윗이 고백하는데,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에 상처되는 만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있지 않은가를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기 보면 자랑하는 혀라고 얘기했거든요. 나도 모르게 내가 나를 자랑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오히려 상대방에게는 아픔을 주고 상처를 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상대방에게 아픔을 줄 수 있는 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하여튼 다윗은 겉으로는 나이스한 척하면서 뒤로는 사울 왕에게 다윗을 고발하는, 다윗이 어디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말들, 그런 것들 상황 속에서 다윗은 너무 상처를 받은 거예요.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근데 왜 그들은 그렇게 하느냐? 예, 4절에 보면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함이로다. 자기의 말이 너무 믿는 거예요. 자기의 말이 내가 말 잘하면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우리 이 세상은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도 몰라요. 말 잘하면 모든 게 다 된다라고 생각해요. 예, 말만 잘하면 물건도 팔 수 있고, 말만 잘하면 사람의 마음도 움직일 수 있고, 그러니까 이 말이 최고야. 예, 말이 최고야. 예, 그러면서 말함으로 인해서 몇 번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 말을 너무 신뢰합니다. 말을 의지합니다. 말 가지고 모든 것을 행동하려고 하고, 말 가지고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모든 것을 모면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절대로 아니죠. 이 말처럼 무서운 게 없고 말처럼 크게 죄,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는 게 없어요. 말처럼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것처럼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는 생각해야 되고, 우리가 말이 나의 우상이 돼서 말 없이는 못 살아, 내가 말 가지고 난 뭐든지 할 수 있고 말을 가지고 뭐든지 이길 수 있어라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만큼 나의 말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줬고 말 때문에 내가 지금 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예, 정말로 말의 무서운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기를 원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배신당하고 상처받고 우리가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말밖에 할 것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5절에 보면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여호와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다윗이 말합니다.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예. 이제 다윗은 일어납니다. 그리고 안전한 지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안전한 지대. 다윗은 이 세상은 안전한 지대가 아니라는 거 알아요. 근데 다윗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안전한 지대다라는 것을 깨달아 아는 모습이죠. 안전한 지대. 우리 하나님은 안전한 지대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피할 때 그곳은 안전합니다. 그곳은 안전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자리는 안전한 자리가 되어집니다.
네. 정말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라는 그런 기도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기도했다는 것 자체가 우리는 안전한 자리에요, 안전한 지대로 들어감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안전한 지대 속에서 우리의 귀를 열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를 도우시려고 하는 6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하나님이 말씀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안전한 지대가 안전한 지대가 되기 위해서는 제일 필요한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거예요. 정제된 말씀. 여기 보면 순결함이요 흙도가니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정말 모든 것을 통과한 하나님의 경험에 의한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 답이 있어요. 거기에 답이 있어요. 그 말씀 앞에 나오는 거예요. 다윗은 이제 일어나 안전한 지대에 들어가면서 그 방법을 알고 있는 거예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답이 있다. 그래서 다윗의 삶을 보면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이죠. 예. 그러면서 깨닫게 돼요. 7절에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하나님은 지키신다. 예. 아무리 8절에 나온 것처럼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고, 예, 악인들이 곳곳에 날뛸지라도 하나님은 안전한 지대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 주신 하나님께서 그 말씀 붙들고 다윗은 일어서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길 원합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정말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기도밖에 나오지 않아. 세상 사람 말 때문에 상처받는 그런 순간일지라도 이제 안전한 지대에 들어가고 말씀을 주시는 그 자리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확신 가운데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도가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도와주세요라는 그 기도밖에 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주님 우리의 안전한 지대가 되어주심에 감사하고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감사합니다. 그 말씀 붙듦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의 어떤 말로 인한 상처, 어떠한 배신, 정말 우리를 고통스럽게 몰아가는 그러한 순간에도 말씀으로 안전한 지대의 섬으로 말미암아 확신 가운데 일어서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